안녕하세요, 학력평가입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리뷰하는 동안 여러 사람이 물어본 질문 중에 하나인데, 메인탱과 서브탱의 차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역할군의 재분류 업데이트로 인해서 탱커와 bruiser로 세분화되면 이러한 의문이 어느 정도 해결될 수는 있으나, 이번 영상에서는 좀 더 정확하게 알기 쉽게 분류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메인탱과 서브탱의 각 역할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메인탱은 기본적으로 히오스에서 가장 중요한 시야를 확보해줘야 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으며, 적들의 주요 스킬들을 대신 맞아주고 아군 팀원이 공격해야 할 적 캐릭터를 무력화시켜 포커싱을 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탱킹력이 준수하며 적을 저지할 수 있는 스킬을 보유함으로써 팀의 최전선을 지키는 것이 바로 이 메인탱입니다. 서브탱은 앞으로 역할군 재분류를 거치면 bruiser로 불리게 될 포지션입니다. bruiser란 보통 딜탱을 말하며 앞라인 싸움보다는 적의 주요 딜러나 지원가 등을 무는데 특화된 캐릭터가 많습니다. 또한 조합에 따라 각 캐릭터 특색에 따라 메인탱의 탱킹을 어느정도 같이 부담해주는 경우도 있고, 앞라인 싸움이 강력해서 같이 전선을 형성하는 역할 또는 옆이나 뒤로 돌아 적 딜러를 끈질기게 물거나 이니시를 시도하는 역할 등등 캐릭터 특징에 따라 그에 대한 역할도 무궁무진하지만, 기본적으로 서브탱이라 함은 적 서브탱과 함께 라인전을 수행해줄 수 있는 역할군을 말하며, 라인 클리어가 준수하고 자일기나 쉴드 등을 보유하여 라인전이 비교적 강한 캐릭터가 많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메인탱과 서브탱의 역할을 수행해줄 수 있는 캐릭터들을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메인탱은 무라딘과 같이 CC, 이동기, 준수한 체력 등으로 포커싱과 어그로는 물론이고 특성을 통해 더욱 강해지는 탱킹력과 준수한 데미지까지 더해지는 교과서 같은 탱커와 아누바락, 정예 타우렌 족장과 같이 체력이 조금 낮으나 그것을 커버하는 쉴드나 자일기, 강력한 스턴기를 보유함으로써 확실한 저지력, 이니시 능력을 가진 탱커, 또는 가로시와 같이 이동기는 없으나 적을 던져버리는 파세추라는 강력한 스킬과 체력이 낮으면 높아지는 방어력으로 인한 탱킹을 통해 여러 변수 창출이 가능한 탱커 등등 기본적으로 CC를 보유한 캐릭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누더기나 티레일과 같이 일반 스킬에 CC가 없는 캐릭터 또한 메인탱을 설 수 있는데요. 누더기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갈고리로 인한 변수입니다. 갈고리와 잡아먹기 콤보로 인한 적 잘라먹기 또는 주요 캐릭터를 끌고 온 후 CC 연계로 잡는 등 자신의 CC와 이동기를 버리고 이 갈고리 변수 창출을 얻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기본적인 체력 또한 상당히 높고 좋은 자일기 스킬 또한 메인탱을 설 수 있는 매개체가 되는데요. 이 갈고리의 변수 창출이 중요하다 보니 어느 맵에서나 자주 나오지는 않고 갈고리 변수를 극대화할 수 있는 볼스카야나 파멸의 탑과 같이 오브젝트와 타워의 사거리가 짧은 곳에서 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티리엘 같은 경우는 CC기만 없이 거의 모든 게 갖춰진 탱커입니다. 이동기, 광역 쉴드, 이속 증가와 같은 좋은 util기로 인해 시야를 보기도 편하며 매우 강력한 광역무적이라는 축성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특히 합이 잘 맞고 보이스가 가능한 대회에서 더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탱킹도 준수하고 범위 CC도 가지고 있는 블레이즈는 왜 메인탱으로 사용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이 스킬인 제트 추진기에 있습니다. 이 스킬이 시전 시간이 있으며 앞 영웅을 뚫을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 스킬은 CC와 이동기가 합쳐진 스킬인데 적 탱커에 의해 막히거나 끊길 위험이 다른 메인탱에 비해 높은 편이라 메인탱이 수행해 주어야 하는 이닛이나 시야 체크를 원활히 하기에도 좀 껄끄러운 면이 있습니다. 오히려 메인탱급의 체력과 슬로우, 벙커 등 좋은 skill set을 10분 활용할 수 있는 서브탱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브탱은 앞서 말한 블레이즈나 이렐과 같이 단단한 데다 라인전이 준수하고 라클도 빠르며 강력한 궁극기로 인해 한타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util성도 좋기 때문에 1tier라고 볼 만큼 강력한 서브탱커들도 있으며, 말티엘 또한 라인전이 준수하고 라클이 빠르며 퍼센트 데미지와 광역 피흡을 통해 아군 딜러들의 딜 보조와 최후의 의식으로 인한 킬 결정력이 굉장히 좋은 서브탱도 있고, 데하카와 같이 글로벌 이동기인 제트를 통해 운영에 큰 힘을 실어 적팀을 운영만으로 압박하거나 빠르게 합류하여 여러 변수를 창출해줄 수 있는 서브탱 등 캐릭터의 특성에 따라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수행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서브탱 라인의 희린이 분들이 잘 이해할 수 없는 캐릭터가 서기도 합니다. 제라툴이나 머키와 같은 캐릭터가 특히 질문이 많은 영웅들 중 하나인데, 서브탱인데 왜 탱킹이 거의 되지 않는 캐릭터를 서브탱 자리로 사용을 하느냐? 제라툴과 머키는 각각 점멸과 무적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족한 탱킹력을 어그로 핑퐁을 통한 교란, 적 포지션 붕괴 등으로 커버하며 기본적으로 라인을 클리어할 수 있는 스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브탱 라인에 설 수 있습니다. 특히 제라툴은 공허의 감옥이라는 너무나도 좋은 궁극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머키보다 더 선호되는 편이기도 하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다른 서브탱 캐릭터들에 비해 초반 라인전이 약하기 때문에 초반 오브젝트가 매우 중요하거나 강한 라인전이 필요한 맵인 브락시스 왕전이나 용의 둥지 같은 경우에는 서브탱으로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서브탱은 맵이나 조합에 따라 그에 따른 강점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잘 맞게 픽하는 것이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이번에는 메인탱과 서브탱에 대한 역할과 그에 따른 캐릭터들을 간단히 소개해봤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캐릭터 외에도 다른 메인탱, 서브탱 캐릭터들을 알고 싶으시다면 모든 영웅을 간략하게 소개한 저의 다른 영상인 모든 영웅 간단 리뷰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메인딜과 서브딜에 대한 개념과 그에 따른 역할, 그리고 캐릭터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웅이 쓰러져. 영웅이 쓰러졌다.